자, 여기는 예, 포항 영일만 예, 도다리 배낚시 출조 현장입니다.
자, 채비는요, 여기서 꼬부라진 그 짧은 부분 있죠, 짧은 부분. 네, 짧은 부분을 이렇게 딱 뽑을 수 있게끔 다 만들어 놨습니다. 예, 위에 거를 열고, 예, 위에 거를 열고, 위에 고리를 바로 걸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그렇게 바로 걸었죠. 네, 거시고 난 다음에는, 자, 거시고 난 다음에는, 저 채비가 바늘이 두 세트거든요. 예, 두 세트인데, 두 번 쓸 수 있는 겁니다. 두 번 쓸 수 있는 거. 예, 두 번 쓸 수 있는 건데, 하나를 빼가지고, 하, 이 고리 된 거 있죠. 이 고리 된 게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만 빼세요. 하나만. 하나 빼시고 바로 거시면 돼요. 예, 거셔가지고, 예, 그렇게, 예, 바늘을 이제 하나씩 쏙 빼시면은 한 세트만 쏙 빠집니다. 이렇게, 예, 빠지고, 바로 빼고, 빼시고, 바늘이 세 개 달렸어요. 세 개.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한 세트거든요. 자, 요렇게 하신 다음에는, 자, 제일 중요한 게 있지 않습니까? 이 바다가 조용하면은 이렇게 딱 채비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채비가 줄렁줄렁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되게 좀 힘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항상 땅바닥에 놓으세요. 바닥을. 항상 똥돌을 바닥에, 땅바닥에 놓으신 상태에서, 예, 배를 열고, 예, 다시 이렇게 세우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세우셔가지고, 예. 그러면 채비 가만히 있잖아요. 그죠? 그 상태에서, 어? 지금 미끼통 하나 갖고 와라.
미끼통, 지렁이,
예, 그 다음에 지렁이 꼽는 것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렁이가 활성도가 아주 좋을 때는, 예, 바늘만 숨겨도 다 뭅니다. 짧게, 그러니까 짧게 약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끊어서 바늘만 해도 다 무는데, 지금 활성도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그리고 <clears throat> 이 바늘을 대가리에다가 바로 꼽아버리면은 빨리 또 이 지렁이가 빨리 또 죽어요. 그러니까 대가리에서 약간 한 오 센티미터나 십 센티미터 밑에 몸통에 이렇게, 예, 그래가지고 바늘만 숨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늘을 쭉쭉 쭉쭉 집으면 이렇게, 예, 한 마리, 한 마리 다 그세요.
한 마리 통째로, 통째로 그래요.
지금 활성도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한 마리 다 계속 쭉 집으시면 됩니다. 예, 요렇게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밀어 주십시오. 예, 그러면은 이, 이런 상태가 됩니다. 그렇죠. 예, 이런 상태가 되고, 자, 그 다음에 낚시를 하실 때는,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오늘 갈 지역이 보통 약 한 이십 미터권에서 삼십 미터권 되거든요. 예, 그러면은 자, 채비를 던지지 말고 바로 발 밑에 도르르 그냥 배를 열고 도르르 내리시면 됩니다. 배를 또 내리시고 <clears throat> 바닥에 있는 어, 도다리는 바닥에 바닥에 쫙 쫙 깔려 있습니다. 깔려 있고 눈만 딱 내놨어요. 눈만. 바닥에 눈만 딱 내놨어요. 그러면은 얘들이 호기심을 가지게 바닥을 통통 뚫어줍니다. 바닥을. 바닥을요. 바닥을. 이제 낚싯대를 들었다가 놨다가 들었다가 놨다가 바닥 통 때리지 않습니까? 예. 통통 때리고 난 다음에, 예, 그대로 가만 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만 그냥 고기가 지금 활성도가 좋으면은 바닥에 있는 걸 고기도 위로 올라와서 미끼를 덥석 먹어요. 예, 근데 지금 활성도가 안 좋고 물이 차기 때문에 주위에 있는 것밖에 안 먹거든요. 예, 그러니까 자, 통통 두드려도 관심을 가도록 만들어 놓고 먹는 시간을 좀 주셔야 됩니다. 먹는 시간을, 예, 물을 딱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낚싯대를 탱탱하게 하고 있는 상태에서 있으면은 물면은 낚싯대까지 토독토독 거려요. 예, 그때는 거의 물고 있습니다. 거의. 예, 거의 물고 있으면은 이렇게 챙기를 쫙 하실 필요도 없어요. 예, 그 다음에 낚싯대를 쑥 들어오시면은 바닥바닥 바닥 합니다. 거의 물고 있으면은 안 물었으면은 그냥, 그냥 우리가 처음에 고패질 하듯이 그 무게 그대로 있는데, 예, 고기가 물고 있으면은 쭉 들면은 약 한 일 미터 정도 들어야 됩니다. 줄이 좀 길잖아, 그죠? 줄이, 줄이 기니까 한 일 미터 이상 낚싯대를 쭉 들면은 물었으면은 낚싯대가 느낌이 옵니다.
네네.
버덕버덕 하는 느낌 와요. 와, 그때 와, 물어봐. 그때는 감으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하면은 끝입니다. 이거는 도다리 낚시가 아주 간단합니다. 예, 그러니까 낚싯대를 이런 식으로 다 지금 저 다 빼놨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자리에 가셔가지고 하고 싶은 자리에 낚싯대 빼셔가지고 본인 낚시하고 싶은 자리에 꼽으셔가지고 채비를 이런 식으로 하십시오. 예. 채비는 제가 드릴게요.
아, 미끼만 빼고 해.
예, 미끼만 빼놓고.